자, 서서히 석양에 물들고 있는 아말피입니다. 하, 세 시 반밖에 안 됐습니다. 여기 해가 일찍 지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 페리가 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네 시 십오 분. 자, 살레르노 가는 배를, 페리를 끊었는데 타라 해서 탔는데 여기 내려줬습니다. 포지타노. 참 할 말이 없습니다. 배가 반대 방향으로 가길래 물어봤더니만 자기는 모른답니다. 와, 그 검표하는 사람이 그냥 막 태운 거예요. 그냥 이거 보여줬는데도 살레르노 하고 물어보고 했는데도 이 동양인에 대한 이 뭐 안 좋은 감정이 있는지 엿먹으라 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표를 끊었습니다. 마지막 배. 멍청 비용이라고 할까요? 한 백, 아, 십만 원 정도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에 혹시 이거 이용하시는 분들 확실하게, 확실한 시간에 배 뒤편에 그 시간하고 목적지가 적혀 있어요. 그걸 꼭 보시고, 예, 타시기 바랍니다. 와. 근데 일단은 다시 어떻게 여기 포지타노 왔는데 석양이 물들고 있어서 경치는 좋습니다. 이거 십만짜리 관광이라고 생각하고, 예, 또 여행은 계속 계속됩니다. 경치는 좋습니다. 마지막에 이렇게 눈에 한번 더 담고 가라는 신의 계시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요 마지막 배 타려고 사람들 다 모이고 있습니다. 자, 네 시 사십오 분 포지타노에서 아말피를 거쳐 살레르노 가는 마지막 배입니다. 오늘 이거 놓쳤으면 여기 일 박에 한 사십만 원, 오십만 원짜리 하는 호텔에 한번 잘 뻔했습니다. 그래도 마지막 배가 있어서 살레르노로 돌아갑니다. 아, 노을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이게 다 신의, 여행의 신의 계시. 자, 좋은 풍경 한번 더 보고 가라는 여행 신의 계시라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오늘 이거 구경하려고 십만 원 태웠습니다. 멍청 비용 십만 원. 자, 남들은 죽기 전에 한번 와본다는 아말피, 지금 포지타노 두 번씩 왕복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하루에 두 번. 이야, 지금 배가 출발하고 있습니다. 자, 요까이. 자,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이 구만 원짜리입니다. 구만 원 되겠습니다. 자, 애증의 아말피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어, 슬프다.
잘못하면 버스 놓칠 수 있어요.
버스는 제 시간에 타야 되는데
여섯 시 십구 분까지 가야 돼요.
오늘 여행 계획 잘못 세워서
똥 쌌어요.
십오만 원 날려먹고 있습니다. 자, 유튜버 최초로 아말피 야경을 찍고 있습니다. 십오만 원 들여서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이구, 이거 구독자 백 명인데 어, 이거 어디서 본전을 뽑나.
뷰로 먼저 부탁해라, 뷰로. 와, 멋지다. 진짜 멋지다. 돈 십오만 원 투자 아깝지 않다.
그럼 니네라 씨. 자, 여기는 살레르노 되겠습니다. 아, 지금 살레르노 이타버스 승강장에서 기다린 지 이십 분이 지났는데 아직 한 오 분 지났는데 버스가 안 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이타버스 앞 동상이고요. 자, 언제 올까요? 자, 버스가 이타버스가 이십 분이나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. 이 층에 올라왔어요. 자, 요거 시설은 깔끔합니다.